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른바 김건희 특검, 민중기 특검, 이쪽에서 자살 사건까지 고문치사 사건까지 일어난 살인 특검, 이 민중기 특검이 개미 투자자 무려 7,000명을 울린 종목에서 자신만 싹 빠져나오면서 무려 30배의 주식 차익을 남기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는데 그 회사 사장이 바로 민중기와 고등학교, 대학교 동창 회사였다. 어떻게 그 정보를 알게 되었는지 이제 모든 것이 하나씩 둘씩 분명해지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야, 저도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이 법사위원들이 국민의힘은 싹 빼고 자기네들끼리 현장 검증을 한다고 나갔는데 대법원을 휘젓고 다니면서 자기네들이 대법관입니까? 대법정의 법대에 올라가고 대법원을 휘저 다니면서 인증샷 찍고 쇼츠 만들고 후원계좌까지 홍보하고 대법원 점령군 행사를 한 민주당. 이놈의 뒷구석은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는지 상상 초월입니다. 우선 주진우 의원이 페이스북에 올린 글부터 보겠습니다. 도둑이 도둑을 잡는 격이다. 주가 조작 혐의자 민중기는 당장 사퇴해라. 민중기 특검이 현직 고등법원 부장판사 때 네오세미테크 매수로 무려 30배, 30배의 차익을 봤다. 이거 바로 이 민중기 특검 구속 사안이죠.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거요. 네오세미테크는 태양광 테마로 수십 배 폭등 후 분식회계가 적발되어 상장이 폐지됐다. 이른바 작전주다. 핵심은 민중기 특검이 네오세미테크 대표와 대전고등학교 서울대 동문이라는 점이다. 고등학교, 대학교 동문, 미공개 이용 혐의가 너무 짙다. 감사 의견 거절로 거래정지가 되기 직전에 민중기 특검만 홀로 빠져나왔다. 야, 정말. 개미 투자자 7천여 명이 4천억 원을 물릴 때 민중기만 30배 수익을 본 것이다. 정상이 아니다. 작전 세력은 주변 지인에게 주식을 사게 해 물량을 잠근다. 유통 물량이 적어야 주가 조작이 쉽다. 주식을 팔 시점도 미리 알려준다. 든든한 뒷배인 현직 부장판사 고등학교 동문을 손해보도록 두지 않는다. 현직 부장판사가 고등학교 동문이 대표로 있는 테마주를 사도 되나? 패가 망신해야 된다. 추신 수사받아야 하니까 이춘석이한테 전화해봐. 주가 조작 전문 변호사 소개해 준대 하면서 링크를 딱 달아놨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현직 부장판사가 자기 고등학교, 대학교 동문회사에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혐의가 아주 짙은 행위로 무려 30배의 차익을 본다. 이 민중기 특검이 김건희 여사를 수사해도 됩니까? Mani pulite라는 이야기 있죠. 깨끗한 손, 이탈리아. 깨끗한 손만이 해야 될 일을 이런 상도둑놈이 하는 겁니다. 주진우 의원이 그러잖아요. 도둑이 도둑을 잡겠다는 계기다. 주가 조작 혐의자 민중기 당장 사퇴하고 검찰 조사실로 조사받으러 가라 이겁니다. 지금 이게, 야, 저는 민중기 특검이 그동안 살인특검, 고문치사 사건의 주범 이런 식으로 이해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고등법원 부장판사 할 때부터 도덕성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아주 형편없는 작자였네요. 이게 상상이 됩니까? 거기다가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만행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제일 위에 나오는 사진 한번 보십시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대법관들입니까? 아니, 대법관도 아닌 자들이 어떻게 지금 대법정 법대에 올라가가지고 사진을 찍고 난리가 나는 겁니까? 사법부를 정면으로 짓밟는 대법원 점령군 행세를 했는데 이 정도가 아닙니다. 후원 계좌는 왜 또 달아올립니까? 대법원을 점령했으니까 나한테 돈 좀 보태달라 이겁니까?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습니까? 더군다나 법사위원으로 대법원을 점거할 수가 있습니까? 지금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이 민주당 이 작자들이 대법원 현장 검증 당시에 대법원 대법정 법대까지 올라간 사진을 공개하면서 사법부를 짓밟았다라고 질타했습니다. 대법원 법대는 우리나라 모든 법원의 상징적인 사법부의 상징으로 여겨지는데 아닙니까? 국회 법사위 소속 주진우 의원은 페이스북에 어제 민주당 법사위원들은 이재명 무죄를 위해 대법원을 현장 검증했다. 불법 압수수색이나 마찬가지다. 이거 자기네들 영장 있습니까? 모든 대한민국 누구든지 압수수색 영장 없이는 저런 만행을 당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영장도 없으면서 감히 이런 짓을 어떻게 하는 건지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이 그냥 쏙쏙 나오고 있는데, 주진우 의원은 민주당 의원들은 사법부 독립의 상징, 대법정의 법대 위에도 올랐다. 거대 민주당이 권력자를 무죄로 만들려고 사법부를 짓밟는 상징적인 장면이다. 그러면서 권력자에게 불리한 재판하면 판사를 숙청하는 나라를 독재 국가라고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당시에 대법원 현장검증이라는 것을 진행했는데 2층 대법정과 소법정, 9층 대법관 집무실 등을 20여 분에 걸쳐서 둘러봤다고 하는데 사실은 압수수색이나 마찬가지죠. 영장도 없이 자기네들이 대법관입니까? 이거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일반 판사하고 대법관하고는 하늘 땅 차이로 다 다릅니다. 자, 이런 만행을 저지르고 그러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국감 마무리 발언을 하러 왔는데 민주당은 또 직접 앉혀놓고 또 추궁을 하기도 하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이지 않습니다. 쇼츠를 찍어가지고 후원 계좌를 홍보했다는 겁니다. 이게 현장 검증입니까? 현장 검증입니까? 자기네들 기념사진 촬영하는 겁니까? 저 기념사진 촬영하는 거 딱 보이시죠? 이러려고 현장 검증을 하자고 했습니까? 이게 청사 내부를 무단으로 촬영하고 기념사진을 찍고 이른바 쇼츠 영상까지 만들어서 홍보하면서 후원 계좌는 또 왜 올립니까? 법사위 소속 민주당 및 조국혁신당 의원들은 대법원 현장 검증을 이유로 청사 내부를 둘러보는 과정에서 일부 의원들과 보좌진이 사진 찍고 영상 촬영하고 현장에 있던 의원들은 법원 행정처장실 인근에 설치된 조형물 앞에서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놀러 왔습니까? 관광 왔습니까? 대부분 관광 왔어요. 일부는 서로 먼저 서라고 사진 촬영을 서로서로 권장하고 이날 오후 3시 20분쯤부터 2층 대법정과 소법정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서 일부 의원들은 개인 유튜브 채널에 쇼츠로 이 장면을 게시하기도 했는데 추미애는 본인의 유튜브 채널 추미애TV에서 대법원 현장검증 진행 중입니다 라는 제목의 17초 분량 쇼츠를 게시했고 해당 영상에는 대법원 2층 대법정에서 나와가지고 소법정으로 이동하는 장면이 담겼는데 이 영상에는 개인 후원 계좌 정보도 함께 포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추미애, 아니 그런 식으로 돈벌이를 합니까? 대법원을 점거하면서 개인 돈벌이 하는 거예요. 서영교도 정문 앞에서 의원들과 함께 인사하는 모습을 촬영해가지고 대법원 국감을 마치고 서영교, 추미애, 김기표라는 설명과 함께 저 게시된 사진 보십시오.
지금 이런 만행은 말입니다. 단순히 대법원에 대한 어떤 만행이 아닙니다. 국민에 대한, 헌법에 대한 만행입니다. 저 기념사진 찍고 있는 장면을 보면 외국에서 보면 도대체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을 평가하겠습니까? 이거 국제적으로 쪽팔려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란 말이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지금 이 민중기 특검이 이 네오세미테크 투자 계기 등을 김건희 여사를 추궁을 했던 바로 그 회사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추궁하면서 자기는 여기서 30배 차익을 남깁니다. 이거 지금 이 민중기 특검은 애초부터 특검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부도덕한 사람이 어떻게 김건희 여사를 특검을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니 살인 특검이란 사람이 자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는 거겠죠. 자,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거 말고 추가로 조금만 더 이야기하면은 이 네오세미테크라는 회사가 2010년도에 상장 폐지된 태양광 소재 업체로 7천여 명의 소액 투자자에게 덤태기를 씌운 희대의 분식회계로 알려진 회사인데, 이 민중기 특검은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하면서 바로 이 <coughs> 네오세미테크 투자 경위 등을 추궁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여기서 30배의 투자 수익을 남기고 30배 이익이라는 게 여러분 주식 투자 다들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 여러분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는 투자자 중에서 30배의 이익을 차익을 남긴 분 혹시 계십니까? 작전 세력이 아닌데 30배의 이익을 자기는 남기면서 김건희 여사 보고는 추궁을 하고 들어갔다. 2010년 서울고법 부장판사 당시에 네오세미테크 비상장 주식을 팔아가지고 1억 6천만 원의 차익을 달성했는데, 그러니까 1억 6천만 원이 자기 투자 금액의 30배다 말이에요. 30배. 그러면은 잠깐만요. 1억 6천만 원 나누기 30배. 고작 530만 원 투자해가지고 1억 6천만 원을 남겼다. 여러분 530만 원 투자해가지고 1억 6천만 원을 남기는 그거는 그런 대박 아이템 있으면 저한테 전화 좀 해주십시오. 저도 좀 돈 좀 벌어봅시다. 대신에 작전 세력이 아닌 정상적인 주식으로 전화 좀 해주십시오. 그런 게 있겠습니까? 있습니까? 그게 가능해요? 민중기 특검 지금 이거는 말입니다.
이 해당 주식이 알려진 것은 민중기 특검이 부산고등법원 부장판사였던 2009년도 공직자 재산공개 당시에 알려졌던 사항입니다. 공직자 재산공개 당시에. 관보에 올라온 재산 현황에 따르면 당시 관보입니다. 2009년도 공직자 재산공개 당시에 민중기 특검은 네오세미테크 비상장 주식을 1만 주 가까이 보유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해당 주식은 2011년 약 1만 2천 주로 늘었는데 민중기 특검은 이것을 처분해가지고 약 1억 5,800만 원의 수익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530만 원 투자해가지고 1억 5,800만 원 수익을 얻는 그런 개떡 같은 그런 주식이 대한민국 어디에 있습니까? 지구상 어디에 있습니까? 아니 500만 원 투자해가지고 1억 5천 번다? 저한테 그런 거 소개 좀 해달라니까요. 그런 게 정상적인 주식이 있다는 말입니까? 있다면 그건 거짓말이죠. 자, 그런 민중기가 김건희 여사를 추궁을 해. 바로 이 같은 네오세미테크 가지고 하는 이야기예요. 지는 30배, 500만 원 가지고 1억 5,800만 원 벌면서. 야, 정말. 이러니 대한민국이 제대로 유지가 되겠습니까? 저는 현직 부장판사 시절부터 양심을 팔아먹어버린 이런 우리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거 미친놈 아닙니까? 30배 차이. 와, 여기까지 할게요. 고등학교, 그것도 고등학교 동창이래. 그러니까 끼리끼리 다 헤쳐먹는다. 주식 투자는 원래 그렇게 하는 모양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